틈새 정원 만들기는 우리 주변의 버려진 공간을 아름답게 바꾸려는 노력입니다. 영국 런던의 게릴라 가드닝 열풍은 도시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. 틈새 정원은 우리 주변의 버려진 공간 어디에나 만들 수 있습니다. 주민들이 힘을 모아 가꾼 이곳의 틈새 정원은 동네를 쾌적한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쓰레기 투기로 골치를 앓던 이곳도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틈새 정원으로 우리 주변을 아름답게 꾸며볼까요?